믿음의 방해자를 만날 때라고 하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지금 그 에스라서를 계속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사 장에 나와 있는데 이것은 이제 구약에 나와 있는 그 유다 백성의 한 역사의 한 부분이죠. 어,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 역사, 이런 이스라엘의 역사, 유다의 역사를 어, 우리가 굳이 알아야 될 필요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이 말씀의 그 의미에 대해서 조금 우리 신앙과는 무슨 상관이 있는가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이야기는 바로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의 역사에서 모든 겪었던 이 신앙의 모든 과정들, 이런 것은 오늘 성도가 하나님 앞에서 구원의 완성이 된 그 하나님 나라에 가기까지 이 성도의 여정과 같고 그 속에서 나와 있는 영적 의미는 어, 거기서 또 동일한 의미로 우리가 또 거기서 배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 이 역사서를 배울 때 그냥 먼 이야기를 듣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나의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그런 음성과 하나님의 교훈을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먼저는 우리의 구원을 위한 책입니다. 성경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구원받는 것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야 되잖아요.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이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 삶에 바른 가치관을 갖게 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적 가치관을 가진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생각이 바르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바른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많은 사람들이 믿는다고 하지만 저는 이 그 상식적인 그리스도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상식적인 그리스도인, 비상식적인 그리스도인이 많아요. 신앙을 갖는다고 했는데 그 신앙의 이름으로 우리가 보기에 너무나 비상식적인 그런 생각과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강한 신앙은 상식적인, 그렇지만 그 상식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대를 향해서 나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를 잘 분별하여서 그 뜻을 살아내는 삶, 그것이 건강하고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상식적인 사람의 그, 그 모습 보면 가장 중요한 게 다른 사람에 대한 태도에서 나타납니다. 내가 다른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가. 어, 강자라고 해서 굽신굽신하는 것도 옳지 않고 또 나보다 약한 자라고 해서 함부로 무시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또 우리가 이 중심은 가지되 이 주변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 좀 유연한 마음을 가지고 좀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넓은 사람이 되어야 되겠고, 또 넓은 그런 포용력도 있어야 되지만 그러나 세상의 물살에 휩쓸려서 아무런 그런 중심도 없이 이리저리 흔들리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중심은 가지되 또 이게 생각과 우리의 삶의 유연성을 가지고 이렇게 건강한 균형력을 갖춘 그런 그리스도인, 이것이 우리가 꿈꾸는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제가 갖기를 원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제 바로 그런 어, 내용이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와 다른 사람들을 상대할 때 어떻게 또 대처할 수 있어야 되느냐. 이제 본격적으로 포로에서 돌아와서 무너진 성전을 회복하는 그 일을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을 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다 어떤 일이든지 그렇잖아요. 다 같이 이렇게 마음을 모아서 하는 사람도 있고 또 그냥 구경하는 사람도 있고 심지어는 별로 탐탁하지 않은 눈으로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그런 사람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이렇게 성전 재건을 하려고 하는 이 와중에 별로 탐탁치 않은 눈으로 그들을 주시하면서 계속 보고 있었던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여기 사 절 말씀에 나와 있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에요. 여기 사 절에 그 땅 백성들이 있습니다. 그 땅 백성들. 이 땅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거죠. 땅의 사람들. 그 이 사람들이 누구냐? 이 사람들은 유다 백성들이 귀환해서 포로에서 귀환해서 돌아온 땅에 이미 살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여러 다양한 구성을 가진 집단이에요. 모압, 암몬, 아라비아. 근데 가장 대표적인 그 땅의 백성 중에 한 사람들은 아라, 사마리아 사람들입니다. 사마리아 사람들. 예. 사마리아 사람들은 여러분 그 유래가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이스라엘을 멸망시켰는데 그 앗수르라는 나라는 혼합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인종을 막 섞은 거죠.
그래서 이주를 해서 강제로 이주를 시켜서 이방 사람들을 같이 유대인들과 같이 살게끔 해서 그들이 피가 섞인 겁니다. 혼합 정책을 펼쳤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 사이에서 이제 생겨난 그런 혼합족 족속이 바로 민족이 이제 사마리아 사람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신약 성경에 보시면 예수님 시대에 이 유대인들이 얼마나 이 사마리아인들과 사이가 좋지 않았는지를 알 수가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마리아 동네를 가지 않, 않습니다. 길도 이렇게 바로 갈 수 있는 그 길인데 삥 둘러서 갈 정도로 완전히 상종을 하지 않고, 또 사마리아 사람들도 유대인들을 그렇게 싫어하는, 서로 정말 절대 섞일 수 없는 그런 관계가 됐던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선한 사마리아 비유를 드셨잖아요. 그 Samaritan. 그러니까 사마리아 사람이 선하다라고 하는 것은 절대 이렇게 성립할 수 없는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런 비유를 드셨죠. 그런 배경을 생각해 보면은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얼마나 이곳에서 이렇게 피가 섞이면서 또 그런 순수한 것들을 잃어버린 그런 민족이 되었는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지 않고 그 가나안 땅에서 남아있던 그런 사람들이 이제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오다 보니까 그 사람들에 대해서 반대한 것이죠. 우리가 이 텃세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텃세가 뭐냐면 그 사전적인 의미는 그런 겁니다. 먼저 자리 잡은 사람이 나중에 온 사람들을 반대하고 자기 어떤 기득권을 내세우는 것을 이제 텃세라고 얘기합니다. 얼마나 텃세가 또 심합니까? 내가 먼저 왔는데 자기네들 다 자리 잡고 있는데 이제 유다 백성들이 와서 성전을 재건한다고 하니까 거룩한 도시가 복구를 시작하니까 이제 이들의 방해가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사 장에 사 장 일 절에 보면은 이 사람들을 대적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대적. 사 장 일 절에 대적이다, 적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들이 성전 재건하는데 방해자들이다라고 하는 말을 처음부터 딱 이 사람들의 정체성에 대해서 밝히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에스라를 쓴 사람의 어떤 사관이 들어가 있는 거죠. 이 사람들을 어떻게 규정할 거냐라고 했을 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하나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방인들과의 통혼을 통해서 혈통적인 순수성을 상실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혈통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거예요. 이미 피가 섞여 있고 이방 사람들을 섞여 있고. 근데 더 중요한 이유는 두 번째인데, 그것은 뭐냐면 신앙적 순수성도 혼합이 돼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신앙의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한 분만을 믿는 신앙, 유일신, 하나님 한 분만을 믿는 신앙인데 이 이방신도 인정하고 하나님도 믿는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방신도 인정하니까 여러 신들이 다 이렇게 혼합이 돼버린 거예요. 혼합. 혼합된 그런 신앙. 이것은 절대 성경적 신앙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신앙이 돼버렸던 거죠. 신앙이 변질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이방 민족이 된 것이고, 그런 이유로 인해서 이들을 대적이라고 이렇게 규정하는 것입니다. 이 대적이라는 말은 괴롭힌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들이 계속해서 이제 재건 공동체가 성전 재건하고 수리하는 데 있어서 계속 방해 세력이 되고 이 유다 백성들을 계속 괴롭히는 그런 끈질기게 괴롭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을 보면은 때로는 하나님께서 굉장히 단호하게 말씀하시잖아요. 가나안을 멸할 때 다 남기지 말고 제거하라. 왜냐하면은 우리가 볼 때는 아 뭐 이렇게 좀 남길 수도 있고 또 인도 차원, 인도적 차원에서 살려줄 수도 있는데, 그런데 그것이 어떤 가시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허용하면은 계속해서 그 부분이 우리의 신앙을 변질시키게 하는 그런 존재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와서 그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절 말씀 보십시오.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 너와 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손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그렇습니다. 우리도 같이 좀 참여하게끔 해달라라고 얘기합니다. 어, 우리도 같이 좀 도, 도와주겠다라고 하는 얘기인데, 어떻게 보면 표면적으로 얘기하면은 굉장히 고마운 일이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가 누군가 나를 돕겠다고 하면은 그 사람들과 같이 포용을 해서 합력해서 그 일을 하는 게 더 옳은 것이죠. 만약에 그, 그 제안을 거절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서로 불편한 관계가 되어서 괜히 대립하게 되고 불필요한 긴장감을 유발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왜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이것을 거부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럼 거부했을까? 우리가 이 부분을 그냥 쉽게 넘어갈 부분이 아니라 중요한 어떤 성경의 교훈과 가르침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이 주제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
여러분, 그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이 죽어서 가는 어떤 장소적인 개념의 그런 장소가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셔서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분의 다스리심을 받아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의 관계가 되는 그 하나님 나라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구원의 계획을 꿈꾸셨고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세우시기 위하여 가장 한 사람을 부르셔서 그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씨앗 하나를 택해서 그 씨앗이 크게 자라서 큰 나무가 되는 그런 것과 똑같은 거죠. 바로 아브라함을 부르신 겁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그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그래, 그리고 나서 이제 열두 족장이 나오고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만드셨는데 이 민족은 다른 민족과 다른 하나님의 선민, 백성이다. 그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시기, 이 땅 가운데 세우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그 역사를 이루신 것입니다. 그 이스라엘을 부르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 열방과 세계를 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 위하여, 구원의 복을 주시기 위하여 이스라엘을 세우신 그 하나님의 이 나라, 그것이 바로 이 땅 가운데 세워진 것인데, 그런데 한번 이 도표를 한번 잠깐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도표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에 하나님 나라. 근데 이것이 역사 가운데, 이 구약의 역사가 이렇게 흘러온 것이죠. 구약의 모든 내용은 다 그런 것, 그런 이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런데 이 하나님 나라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들에게는 신앙의 어떤 정체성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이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세상과 같이 섞이게 되고 그들이 누구인지, 자신들이 하나님 백성인지 아닌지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상태가 되면 그들은 하나님 백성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들의 정체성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확인하고 확인해야 되는데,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역사를 보게 되면 얼마나 많은 실패가 있습니까? 얼마나 하나님의 나라가 위태위태하게 흘러왔습니까? 죄를 짓고 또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기도 하고 또 그들은 시행착오를 겪고 너무나 많은 실패를 하고 죄를 짓고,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이방 나라의 포로로 끌려가게끔 되는, 하나님의 백성이 이방 나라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포로 생활하게 됐다가 이제 돌아온 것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그 고생을 하면서, 우리 사람으로 말하면 진짜 죽을 고생, 갖은 고생 다 쓰든 쓰라린 고생 다 하고 이제 그런 참 굴곡이 많은 역사를 거쳐온 것이죠. 근데 고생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고생을 했는데 왜 그러면 왜 고생을 했느냐, 의미와 그 깨달음이 있어야 되는데, 오늘 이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누구인가. 왜 우리가 이렇게 고생을 당하고 이렇게 힘든 삶을 살았는데 다시 어쨌든 이 땅 가운데 다시 돌아왔는데, 그러면 우리가 돌아온 목적이 뭐냐? 그것은 바로 우리의 정체성, 우리가 누구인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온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런 목적을 잃어버리고 다시 옛날로 돌아가서 그냥 다른 신도 섬기고 또 다른 이방인들과 똑같이 행동하고, 그러면 이렇게 오랜 역사를 거쳐서 고난을 겪어서 다시 돌아온 이 땅 가운데 우리가 다시 새로운 성전을 재건함으로써 신앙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온 목적이 아무 의미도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그들은 이 하나님의 나라 또 그 역사를 생각하는 이 부분을 우리는 유심히 살펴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 신앙의 이 정체성은 많은 이 도전이 있고 또 많은 어떤 그런 위기가 항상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신앙의 싸움은요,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느냐 잃어버리지 않느냐의 싸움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영적인 싸움이 있는 거예요. 신앙은요, 무풍지대가 없습니다. 이 바람이 하나도 없고 그냥 항상 평온하고 아무 일도 없고 그런 게 이제 무풍지대인데, 우리 신앙에는 그런 무풍지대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항상 도전이 있어요. 항상 우리 삶에는 변화가 있어요. 또 힘든 영적 싸움의 바람이 언제든지 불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모두가 다 찬성하고 모두가 다 좋아하고 모두가 다 만장일치가 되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우리와 동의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고 또 심지어는 반대를 갖고 반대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런 모든 과정들을 보면서 아, 그럴 수 있구나. 그런 게 당연하구나. 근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반대와 방해와 또 혼란이 있을 때 그럼 그것 때문에 우리가 주눅을 들고 주눅 들어서 이게 포기하고 낙심하느냐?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신앙은요, 이러한 모든 이 도전의 바람을 이겨나갈 때 생기는 것이에요. 극복해 나갈 때 우리의 신앙의 근육이 생기는 것이고 오히려 우리의 정체성이 더 분명해지는 것이에요. 나의 믿음이 더 확실해지는 것이에요. 더 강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고 또 여러 가지 힘든 일이 있을 때 그걸 통해서 아, 내가 정말 낙심되는구나, 좌절되는구나, 그런 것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더 강한 믿음, 더 분명한 하나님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신앙으로 나를 키워가시는구나로 그렇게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굴복되는 자가 아니라 극복하는 자이고 흐려지는 자가 아니라 타협하는 자가 아니라 더 분명한 신앙을 갖는 영적 성숙에 이르는 하나님의 군사이고 백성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단호하게, 단호하게 얘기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삼 절 말씀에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이렇게 단호하게 다 얘기를 했죠. 여러분은 이 단호하게 얘기하는 스타일입니까? 아니면은 예, 조금 우유부단하게 하는 스타일입니까? 어떤 사람은 이렇게 딱 맺고 끊는 거를 정확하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너무 또 칼같이 맺고 끊는 걸 끊다 보니까 좀 정의 없다라고 하는 그런 것도 비판도 받을 수 있겠죠. 뭐 장단점이 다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영적인 면에 있어서는 우유부단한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냥 대충 같이 가지 뭐. 아, 이거 좀 나중에 좀 결정하지 뭐. 아, 나는 이거 참 모르겠는데 그 나중에 하지 뭐. 여러분, 신앙의 어떤 결단의 순간에 꼭 해야 되는 순간에 그것을 슬쩍 미루거나 우유부단하게 이렇게 결정하지 못하고 결정장애가 걸린 사람처럼 그렇게 하게 되면 그것이 반드시 우리의 신앙에 유익이 되지 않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때로는 신앙은요, 우리가 이 생각의 탄력성은 있어야 되지만 결단할 때는 딱 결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확고할 때는 확고할 수 있어야 돼요. no라고 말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닌 것에 대해서는 아니요라고 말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됩니다. 신앙적 확신을 가지고 아닌 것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이렇게 선을 그을 수 있는 그런 모습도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가 갖기를 원하는 것은 우리가 신앙을 가져야 되는데 그 신앙이 그냥 아무런 신앙이 아니라 바른 신앙을 갖기를 원합니다. 바른 신앙. 여러분, 그 이 성경의 일관된 중심된 내용이 하나님 나라인데 그 하나님의 나라는 섞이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섞이면 안 된다. 하나님의 나라는 혼합을 싫어해요. 요즘에 사람들은 다 혼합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시대가 뭐 다 퓨전이라서 음식도 다 이렇게 뭐 섞어서 먹기도 하고 문화도 다 섞잖아요. 그래서 너의 장점 또 그런 우리의 장점 다 섞어서 좋은 걸 만들어 보자. 물론 그런 혼합이 어떤 창조적인 그런 발전을 또 가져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은 혼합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변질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깨끗한 음식에다가 이 상한 음식을 같이 섞진 않잖아요.
그거는 같이 섞을 수가 없는 겁니다. 섞일 게 있고 섞이지 않아야 될 게 있는데 바로 이 신앙의 순수성은 변질된 것과는 섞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이 처음부터 제대로 바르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어, 양복을 입는데 첫 단추를 잘못 끼면 그 나중에 다 꿰면 꿰, 꿰고 나서 나중에 또 고생하잖아요. 여러분 집을 짓는데 이 기초공사를 제대로 안 했어요. 대충 했어요. 근데 이제 겉에 보이는 거는 아주 몇백만 불짜리를 좋은 거로 쫙 자, 자재로 해가지고 아주 아름다운 집을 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집이 흔들흔들합니다. 기초가 너무 부실하니까. 그러면 그거 어떻게 합니까? 다시 다 그 재건축해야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신앙의 기초가 순수한 재료를 가지고 단단하게 처음부터 바르게 처음부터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한 그런 올바른 신앙, 그걸 기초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혼합주의가 되지 않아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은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 계명의 제일 계명이 무엇입니까? 너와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여러분, 그 당시에 고대 이런 민족들은요, 자기의 부족의 신이 있고 나라마다 신이 있었어요. 그래서 전쟁에 이기면 우리의 신이 더 저쪽 나라보다도 더 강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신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나라의 신이 있고. 근데 이런 이 이방 사람들의 그 신앙은 하나님도 그 중에 신이고 또 우리들의 신도 신이고 다 신이 다 여러 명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분이다라고 하는 그런 신앙을 갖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방 사람들이 갖고 있는 잘못된 신앙인 것이죠. 성경의 신앙은 하나님 한 분, 유일하신 하나님, 다른 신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한 분을 믿는 그 신앙이 바른 신앙이에요. 여기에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그런 고백도 이들이 어떻게 얘기하냐면 여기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도 너희와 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그랬습니다. 우리 하나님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너희 하나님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참된 신앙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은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생각하지 않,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그냥 너희 하나님, 예, 많은 신들 중에 어떤 그런 하나님, 이렇게 신앙을 갖는 것이죠. 여러분, 참된 신앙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신앙입니다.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시고 내가 인격적으로 신앙 안에서 만난 하나님, 내가 고백하는 하나님, 그분이시고 그분 한 분밖에 없는 그 신앙을 갖는 것입니다. 이게 성경적인 신앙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을 가져야지만 그 신앙이 올바른 신앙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미국의 그 종교 통계를 보니까 기독교인이 칠십 퍼센트가 크리스천이래요. 그러니까 열 명 중에 일곱 명이 크리스천이에요. 근데 저는 이 칠십 퍼센트의 그 퍼센트가 우리가 생각하는 성경적 신앙을 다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진짜 성경적 신앙을 갖고 있느냐, 그 신앙을 갖고 있는데 그게 바른 신앙, 신앙이냐, 하나님을 믿는 바른 신앙이냐를 생각을 해보는 것이죠. 우리가 어, 너무나 어떤 그 신앙을 갖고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을 굉장히 미워할 때가 많아요. 예를 들면은 아브라함 링컨에 대해서 우리가 흔히 하는 얘기가, 아, 링컨의 신앙을 굉장히 본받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백악관을 기도실로 바꾼 대통령 해서 뭐 링컨의 신앙에 대해서 막 얘기하는데, 역사적 자료에 의하면 링컨에 대한 신앙에 대한 내용들이 이 사실에 기-, 기반한 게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신앙적 위인, 그 사람들의 어떤 모범을 본받자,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얘기하지만 사실은 그 사람이 바른 신앙을 가졌느냐 안 가졌느냐는 또 우리가, 어, 그냥 미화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성경적 신앙을 가졌는지를 확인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고민은 그런 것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사람이 너무나 많아요. 정말 저 사람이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 너무나 믿음이 연약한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믿음이 있는 것 같은데 그게 가만히 보니까 그 내용이 잘못된 믿음이에요. 근데 잘못된 믿음을 자기가 제대로 믿고 있는 신앙인 것처럼 생각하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 어떤 사람은 자기의 의를 자꾸만 세워가면서 그것이 신앙생활의 성숙인 것처럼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오늘 이 에스라 사 장을 통해서 이 사마리아 사람들의 모습 보면서 참 바른 신앙을 가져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오늘 이 시대가 얼마나 그런 악한 시대입니까? 얼마나 많은 혼합주의가 있고 다원주의가 있고 여러 가지 사상들이 섞여서 우리를 도전하고 우리의 신앙을 흔들고 또 유혹하고 혼란을 주고 있습니까? 그런데 오늘 에스라를 통해서 배우는 것은 이 귀한 공동체 리더들이 단호한 결단력을 통해서 그들의 자신의 어떤 그런 입장을 분명히 밝혔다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 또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의 물결 속에 떠내려가지 않도록 우리가 중요한 것은 영적인 분별력을 기르는 것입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바른 신앙인지, 그것과 다른 다른 신앙인지를 깨닫는 것이고 분별하는 것이고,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 위하여 성경적 믿음을 갖기 위하여 건강한 신앙을 갖기 위하여 나는 오늘 어떤 사람인가를 끊임없이 돌아보는 그런 성숙한 신앙에 이르는 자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오늘 저는 이 말씀을 마치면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 십이 장에서 했던 그 귀한 말씀을 생각해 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얘기했죠. 우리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우리 같이 한번 이 말씀 한번 읽어보면 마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예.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시대를 본받지 마라. 이 시대의 패턴을 따라가지 말고 transform, conform하지 말고 transform, 너의 삶을, 마음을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라. 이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은 떠내려가는 믿음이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이 되어서 이 시대를 잘 분별하여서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바른 신앙, 바른 성경적 신앙을 토대를 세워서 거기서 믿음 가운데 살아가면서 모든 영적인 대적과 도전에서 주눅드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신앙의 고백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이겨나가고 극복해 나감으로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건강해지고 단단해지는 그런 성숙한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